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주일 설교입니다. 설교 넘버 오십삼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사야 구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제목은 지구촌을 찾아주신 평화의 왕, 지구촌을 찾아주신 평화의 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일 설교입니다. 선거 전쟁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에 평화의 왕 예수님이 찾아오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본문 말씀을 택했습니다. 이사야는 유다왕 웃시야가 죽은 해인 주전 칠백사십이 년부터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가 유다와 예루살렘을 침공했던 주전 칠백일 년까지 예루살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본문에서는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살았던 시대가 마치 혼란스러운 한국의 정치사회와 너무나 유사한 것 같아서 이 본문 말씀을 선택하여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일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흑암으로 가려져 있는 대한민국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치적 사면이 이루어져서 선거 앞에 혼란을 더욱 야기시키고 있으므로 진리의 빛을 더욱 국민들의 마음에 비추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신실한 유다 성읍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는 장기가 되었음을 한탄합니다. 과거 유다 성읍에는 정의가 충만하고 공의가 있었는데 이제는 살인자들 뿐임을 안타까워하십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중 좌파 당직자들이 서로 살인죄를 범하고 야당의 균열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서로 죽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좌파 정치 권력으로 국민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현 정권은 국가법을 어기고 좌파 정치를 하고 있음을 스스로 밝히고 있습니다. 좌빨 사상 확신범을 사면한 것은 친 김정은 정권이며 횃불 선동의 거짓 정권이며 이석기, 한명숙 등을 가석방 및 사면 복권을 위해 박근혜 대통령을 정치 목적으로 사면을 한 문정권은 정권 찬탈을 한 죄를 뉘우치기는커녕 정권 마지막에 사탄의 계략을 쓰면서 국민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악령의 대표가 다시금 악령의 대표를 대통령 후보로 내세우는 것은 북한의 지령대로 좌빨 정치를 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국민을 바이러스로 국민을 죽게 하는 이상으로 좌빨 정치 전쟁으로 나라를 전복시키고 있음을 국민들은 심판해야 합니다. 대장동 사태의 주범의 종속자들이 자살 미수와 두 사람이 자살한 끔찍한 범죄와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이 연쇄적인 죽음의 사실에 침묵과 궤변과 거짓으로 악령의 주인공이 된 자를 대통령 후보로 선출한 민주당은 종북 주사파들의 주인공들임을 명백하게 공표하고 있습니다. 이 흑암에 있는 정치 현실은 죽음과 멸망의 계곡에서 악령으로 춤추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들이여, 깨어나 분노하셔서 흑암의 세력을 무너지게 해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를 창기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섬겼다가 배반한 자를 창기라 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거역한 위선정당의 당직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당 대통령 후보자를 내세워 대장동 게이트의 주범을 검찰 기소하지 않고 정권 획득을 위해 총성이 없는 전쟁을 치르면서 여론조사를 조작하며 지지율을 조정하고 언론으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의 아비인 마귀의 영을 받아 온 천지에 거짓으로 온 국민을 죽음의 계곡으로 몰아넣고 어두움에서 짙은 어두움으로 국민을 분노하게 하고 있습니다. 좌파 당원들의 이적죄들은 종북주사파를 추종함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국가전복 내란 음모죄를 범한 동부연합회 리더를 사상변화 고백도 없는 확신범을 문 대통령 특별사면은 탄핵 정권 유지를 위한 가석방입니다.
가석방시키고 한명숙을 복권하는 일은 좌파 활동자들을 풀어 대통령 후보를 지지하도록 정치 전략을 하고 있으며 야당의 분열을 계획한 박 대통령 사면은 통합과 화합이 아니라 분열을 목적하여 여당 정권 유지를 계략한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은도 순수한 은이 아니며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정치자금을 사랑하며 가난한 자를 신원하지 아니하며 약한 자의 송사를 바로 재판하지 않는다고 지적하셨습니다. 내가 내 대적에게 보응하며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하시면서 너희들의 죄악으로 내 마음이 슬프다라고 하셨습니다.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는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멀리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멸망할 것이라는 말씀이 임했습니다. 이웃나라 아람은 북이스라엘과 동맹하여 남쪽 유다를 공격했습니다. 앗수르와 바벨론과 남쪽 애굽을 도구로 사용하여 유다 성읍에 평화의 예루살렘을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지리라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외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심판하시려고 일어나십니다. 약자의 포도원을 삼킨 권력자들, 가난한 자에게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라고 불의를 지적하셨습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공의를 빼앗는다라고 책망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한 자들은 귀를 기울이세요. 여호와께서 노발하시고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다고 하십니다. 흑암으로 가리워져 있는 나라의 백성들에게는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고 하셨습니다. 백성들을 괴롭히는 지도자들이요, 그런 일들은 작은 일로 여기는 것은 그런 일들을 작은 일로 여기는 것은 하나님을 괴롭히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계속 괴로워졌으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주셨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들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구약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성취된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범죄하는 인류들을 죄에서 건져주시기 위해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주신 구원의 주님을 처녀 마리아의 배를 빌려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탄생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 크리스마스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계획을 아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우리 인간의 죄를 속량하셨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특히 민주당 의원들이, 좌파와 주사파 종북 세력을 따르는 자들이 백성들을 괴롭히면 하나님을 괴롭히는 것과 같습니다. 현 정권의 사 년 구 개월간 국민들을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문 대통령은 국민들의 아우성을 듣지 못하고 있는 어리석은 지도자입니다. 지도자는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할 줄 알아야 부국강병을 이룰 수 있습니다. 계속 악한 길을 선택하여 흑암 가운데 행하는 자들은 큰 빛이 대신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세요. 국민들이여, 사망과 죽음과 멸망의 그늘진 땅에 있는 자들이여, 대한민국 땅에 비치시는 큰 빛을 바라봅시다. 크리스찬들이여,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신 사명을 지켜냅시다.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의 막대기를 여호와께서 꺾으실 것입니다. 소상공인들의 울부짖음에 정당한 대처를 신속하게 하세요. 정치 방역과 선거 목적으로 표를 살려는 계획을 멈추세요. 부정한 방법으로 여론 조작하며 언론 선전하는 거짓 행위로 백성을 혼미하게 하는 악한 영을 물리칩시다. 국민들이 지도자들의 죄악의 현상을 보고 지긋지긋하다고 느낍니다. 지도자가 백성을 돌봐야 하는데 백성들이 지도자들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사기 탄핵과 부정선거와 정치 방역으로 백성들이 화병이 나 있습니다. 분노가 폭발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이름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습니다. 예수님은 참 지도자의 권위를 가지셨습니다. 기모여자요, 모사입니다. Wonderful Counselor입니다. 모사란 전력과 전술로 전쟁에서 승리로 이끄는 자를 의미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Mighty God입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 Everlasting Father입니다. 평강의 왕, Prince of Peace입니다. 그의 정사와 평강은 무궁하며 하나님 나라를 굳게 세우시고 정의와 공의로 하나님 나라를 보존하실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하나님 나라를 보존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팔이 여전히 펴져 있어도 여전히 펴져 있어도 회개할 줄 모르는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어찌하리요? 거짓말로 백성을 인도하는 자는 백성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거짓의 인도함을 받는 백성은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악을 행하며 모든 입으로 망령되이 말함으로 하나님의 미움을 계속 산다고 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진노의 손이 계속하여 펴져 있습니다. 검찰은 대장동 게이트를 특검하여 자살의 원인인 몸통을 처벌해야 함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민주당은 대통령 후보 자격이 안 되는 자를 후보로 내세워 정권을 계속 누리려고 괴책하며 나라를 망하게 하고 백성들을 도탄에 빠지게 하고 있습니까? 한국의 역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민족으로 알고 있다면 나라의 법치를 지켜 국민들을 행복하게 살도록 공정한 정치 문화 위에 나라를 발전시켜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국가 사랑하는 마음 없이, 국가를 사랑하는 애국 정신 없이 개인의 독성과 야망과 야, 과욕에 빠져 있으면 백성들을 멸망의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어리석은 지도자가 아닙니까? 하나님은 앗수르 강대국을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는 백성을 야곱의 남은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시며 모략과 재능의 영이시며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대한민국에 강림하시기를 사모합니다. 백성들이 여호와를 즐겁게 경외하고 공의로 다스리며 가난한 자, 약한 자를 정직으로 심판하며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여호와의 입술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는 평화의 나라입니다. 대한민국 영토가 둘로 나뉘어져 평화를 잃어버린 나라입니다. 북한의 천구백칠 년 평양대부흥의 불길처럼 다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 둘이 하나 되는 회복의 역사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억압과 폭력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진리의 말씀의 법으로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게 하시고 통일한국으로 세계를 비출 수 있는 동방의 빛의 나라로 축복하시옵소서. 자유와 기쁨과 정의와 공평으로 국민을 다스리는 평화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가 대한민국의 구원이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이 민족의 힘이시며 민족의 노래시며 구원이심을 만국에 선포하게 하옵소서. 사망의 흑암을 거두어 주옵소서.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권한을 조폭들이 행사하고 그 권한을 돈줄로 묶어서 권력의 상아탑을 쌓고 있는 조폭정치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대장동 게이트의 사악한 범죄를 덮어버리려는 살인과 타살의 끔찍한 범죄가 이 땅에서 물러가게 하옵소서. 거짓 입술로 남을 불행에 빠뜨리는 지도자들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행동이 거만하고 무례한 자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패역한 지도자들을 용서하시옵소서. 피조물이 창조자이신 여호와를 향하여 총명이 없다 하는 오만한 자들을 소멸시키시옵소서. 거짓 고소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법정에서 판단하는 재판관들을 올무로 잡고 의인을 억울하게 재판하도록 하는 직권 남용하는 권력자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혼미한 백성들을 총명하게 하시옵소서. 지도자를 잘 선출하는 깨어있는 시민이 되게 하옵소서. 은혜 베푸시기 위해 회개하고 돌아올 때를 기다리시는 긍휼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 이 백성에게 망극하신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통곡의 회개와 금식 기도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 백성들의 상처를 싸매시고 맞은 자리를 고쳐 주시옵소서. 서로 병 낫기를 위해 고침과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시민들이 되게 하옵소서. 공의로 통치하고 정의로 다스리는 지도자들을 허락하시옵소서. 공의의 열매인 화평을 이 땅에 주시고 공의의 결과인 영원한 평안과 안전을 주시옵소서.
부국강병으로 자유와 행복을 누리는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대한민국 백성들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 세계의 평화와 번영의 그리고 자유와 복음의 빛을 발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